예, 시간이 되었으므로 7월 20일 수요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산상설교 19번째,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질문들과 그 해답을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먼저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섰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무엇을 구하며 무엇을 찾으며 어떤 문에 두드릴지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드려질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그 뜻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민석 전도사고요. 수요 성경 공부에는 이렇게 처음 서게 돼가지고 이번 주에 이제 매일 새벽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 또 이제 수요일까지 전하니까 익숙하면서도 좀 낯선, 또 방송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laughs> 예, 조금 이제 어색하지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시만요. 네. 예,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것이요 찾는 이에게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아멘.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전 내용과의 연관성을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보통 성경은 편집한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서 또 그 말씀을 묶어내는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그 마태의 그 의도에 따라서 어떤 모양새나 어떤 이어지는 흐름과 맥락이 있는데 이번 말씀은 그 흐름과 맥락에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는 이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그리고 그 전주에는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수요성경 공부 가운데서 함께 나눴는데요. 이 말씀을 쭉 제목만 이어서 보게 된다면 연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연관이 크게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상수훈 중 마태복음 7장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한 곳에 모아 임의로 엮어놓은 어록 형태의 글이기 때문에 그 말씀과 말씀 사이의 그 맥락이 크게 연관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을 것이요 문이 열릴 것이라 말씀을 하셨는데, 성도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두드리실 것인가요? 네, 아무도 <laughs> 대답을 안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 가운데 큰 기도 제목, 바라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한번 이렇게 질문을 하실 텐데 김영당 권사님 말씀하실 수 있으실까요? 아이들이 믿음으로 이제 자라나길 바라시고, 권사님께서는 마찬가지요.
예, 아이들이 죄를 짓지 않고 지혜롭게 구원의 자식들이 되기를.
예, 아이들이 지혜롭게 죄를 짓지 않고 구원의 자식들이 되도록 이제 할머니 권사님들의 이제 기도 제목은 그렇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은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무 것이나 기도해도 될까요? 아무 것이나 기도해도 될까요? 이거를 준비하다가 어떤 노래 가사가 이런 말씀이 있다 그래요.
주님, 저에게 벤츠 차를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BMW를 주시옵소서. 외국의 영어 가사 중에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가사가 있다고 하는데 이런 기도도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아닌 것 같죠. 한번 그것을 찾아봅시다. 공관복음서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많은 경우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과 같은 경우도 누가복음 11장에 동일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누가복음 11장에서 이 본문이 자리한 위치를 보면 우리가 가지고 던진 질문, 아무 것이나 기도해도 될까요? 라는 것에 어느 정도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이 안에는 먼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오늘의 본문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누가복음의 관점을 빌려와서 오늘 그 마태복음 7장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지만 누가복음의 관점을 빌려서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고 헤아려 본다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라는 말은 주기도문과 연관이 돼 있다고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항상 고백하고 있는 주기도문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맨 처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간구, 그 다음에는 우리에 대한 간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간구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위에서 거룩해지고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는 커다란 기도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간구에 들어서는 그 커다란 기도가 굉장히 소박해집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용서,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앞에 나온 크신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도에 비해 너무나도 사사롭고 중요하지 않은 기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 기도와 간구가 무관하지 않다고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길 바라는 커다란 기도일 수 있는 동시에 우리 일생에서 마주할 수 있는 문제와 걱정거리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소박한 기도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나온 주님 벤츠를 주시옵소서, 주님 BMW를 주시옵소서라는 아주 자신의 욕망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면 우리 앞에 다가온 문제나 그 걱정거리나 선택 상황에서 선택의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 저희에게 길을 밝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손자들을 주님의 자녀로 길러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까지는 우리가 주님 앞에 무한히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톰 라이트라는 신약학자가 이 본문을 주석을 하면서 이런 글을 썼는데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에게 대부분의 문제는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지나치게 열심히 구한다는 점이 아니다. 문제는 우리가 올바른 것들을 그만한 열정으로 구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잘못되기는 쉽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의 기도는 약간은 엇나갈 수 있어도 하나님의 지도 아래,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그 어느 정도 방향까지는 조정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톰 라이트는. 그런데 우리가 기도 가운데서 그만한 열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지 않는다는 것이 톰 라이트가 생각할 때 우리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오늘의 말씀 마지막 9절 10절을 제가 읽어드릴 텐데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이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이 9절에서 11절은 죄가 있는 악인인 한계가 있는 인간 부모도 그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주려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것으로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이 설명은 이거는 저의 말대로 조금 풀어냈는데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어떠한 기술이나 어떠한 멋진 말이나 어떠한 노력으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함으로 이루어진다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멋진 말을 쓰고 아무리 멋진 말로 기도를 한다고 해도 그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 온전치 않거나 다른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면 그 기도는 과연 성취가 되고 성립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는, 우리의 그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함으로 우리의 기도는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 온전하게 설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즉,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랑받는 자녀의 자리를 기억하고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간 부모도 이제 자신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괜찮은 채, 젠 채, 그리고 의젓한 채도 좋지만은 자녀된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걱정거리와 고민과 기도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8시까지 마치기로 <laughs> 했는데 제가 좀 너무 빨리 끊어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질문을 조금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이제 <laughs> 오늘의 수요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셨을까요? 자, 강의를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을 때 무엇보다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기도의 맛을, 기도의 참맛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이 세 가지 표현은 현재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몇 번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리고 어떤 주석에는 줄기차게 기도를 해야 아버지 하나님의 좋은 것을 맛볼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야 그 진한 맛이 우려져 완성이 되는, 참 본연의 맛이 완성이 되는 녹차처럼 말이죠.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좋은 것은 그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좁디 좁은 시야보다 크고 넓고 깊은 사랑의 하나님의 그 좋은 것에 대한 선택이 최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 수요성경 공부를 마칠 텐데요. 제가 15분 <laughs> 걸렸어요. 15분 안에 끝냈는데 질문이 있으신 분 한번 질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겠습니다. 네, 질문이 없으신 걸로 알고 제가 마무리 짓겠는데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이 현재형으로 쓰여진 것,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생에서 숨쉬듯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새겨가면서 오늘의 수요성경 공부, 하나님께 구할 수 있고 하나님께 찾을 수 있고 하나님께 두드리며 질문하며 우리의 인생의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선린교회 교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의뢰하며 하나님께 충분히 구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충분히 찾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해 충분히 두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열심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다른 헛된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그리고 나보다는 가난한 사람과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저희 선린교회 교우분들을 세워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에 먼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후히 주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 기도와 간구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